역사상 가장 위대한 군주 중 한 명으로 꼽히는 콘스탄티누스 대제. 그는 로마 제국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지만 그의 말년에 내린 몇 가지 결정은 제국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나비 효과를 불러왔습니다. 아들들에 대한 과도한 사랑, 조카들에게까지 나눠준 위험한 권력, 그리고 한 야만족에게 가했던 치명적인 모욕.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얽혀 한민족을 역사 속에서 지워버렸을까요? 콘스탄티누스 시대의 가장 드라마틱한 비극, 사르마티아인의 몰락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비극의 씨앗은 황제의 가족 내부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콘스탄티누스는 세 아들은 물론 두 조카에게까지 제국을 5등분하여 통치권을 부여합니다. 특히 조카 한니발리아누스에게는 로마인들이 폭군의 상징이라며 혐오했던 왕이라는 칭호까지 주었죠. 분열의 기운이 감돌던 제국에 치명적인 불씨를 던진 셈이었죠. 이 5명의 어린 후계자들은 최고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강도 높은 군사훈련과 저명한 학자들의 수업, 제국의 비호 아래 자란 그들은 아첨과 권력의 그늘에서 현실을 직시할 눈을 잃어갔습니다. 제국의 미래는 이처럼 위태로운 기반 위에 놓여 있었습니다. 로마의 국경 밖에는 매우 독특한 민족이 있었습니다. 바로 사르마티아인입니다. 이들은 말을 타고 초원을 누비는 기마민족으로 로마인들을 공포에 떨게 한 특별한 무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철이 부족했던 그들은 놀랍게도 말발굽을 비늘처럼 엮어 갑옷을 만들어 입었고 물고기 뼈로 만든 화살촉에는 치명적인 독을 발라 사용했습니다. 텁수룩한 수염과 모피 옷, 그리고 독화살. 로마인들에게 사르마티아는 그야말로 야만과 공포의 상징이었습니다. 그리고 운명은 이들을 콘스탄티누스의 거대한 계획 속으로 끌어들입니다. 당시 사르마티아는 숙적인 고트족에게 밀리고 있었습니다. 벼랑 끝에 몰린 위기에서 그들은 로마의 도움을 요청하였고 고트족의 성장을 경계하던 콘스탄티누스는 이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로마군은 초반에 패배를 딛고 결국 고트족을 격파하며 승리합니다. 하지만 승리 이후 황제는 뜻밖의 결정을 내립니다. 고트족을 함께 무찌른 다른 동맹에게는 막대한 포상을 내리면서 전쟁의 시발점이었던 사르마티아에게는 멸망에서 구해준 것만으로 충분하다며 오히려 매년 주던 지원금에서 전쟁 비용을 빼버린 겁니다. 이는 사르마티아인들에게 참을 수 없는 모욕이었습니다. 분노한 사르마티아인들은 결국 로마를 공격하는 최악의 수를 둡니다. 이에 격노한 콘스탄티누스는 그들을 보호하던 방패를 완전히 걷어버립니다. 자유로워진 고트족이 다시 쳐들어왔고 다급해진 사르마티아인들은 자신들의 노예들에게까지 무기를 쥐어주며 필사적으로 싸웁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노예들의 분투로 고트족을 몰아낸 것이죠. 하지만 진짜 비극은 이제부터였습니다. 승리에 고무된 노예들이 이 땅은 우리가 지켰다며 반란을 일으킨 겁니다. 외부의 적을 물리치자 내부에서 더 무서운 적이 나타난 것이죠. 결국 사르마티아인들은 자신들의 노예들에게 쫓겨나 나라를 잃고 뿔뿔이 흩어지는 난민 신세가 되고 맙니다. 30만 명에 달하는 대다수의 사르마티아 난민들이 결국 눈물로 용서를 구하며 찾아간 곳, 바로 그들이 배신했던 로마 제국이었습니다. 한때 초원을 호령하던 긍지 높은 기마민족은 그렇게 로마의 한 지방민으로 흡수되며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사르마티아의 몰락으로 로마는 당장의 군인과 인구를 얻는 이득을 보았지만 장기적으로는 국경의 핵심 완충지대를 잃고 군대의 이민족 의존도를 심화시키는 더 큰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